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감독입니다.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었죠. 설날 잘 보내셨습니까? 맛있는 음식 배불리 먹고 설날만큼은 몸도 마음도 따뜻하게 지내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새해에도 우리 대한민국 힘냅시다. 우리 대한민국은 모두 이겨냈고 이번에도 이겨내고 앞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낚시인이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할 낚시 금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아울러 우리가 뭘 알아야 낚시 금지를 실천하고 저항할 것 아닙니까? 제가 찾아본 자료들 낚시인들과 공유하고 지킬 건 지키면서 낚시를 하자. 지난 편에 이어 낚금 계몽운동을 이어나가 보자 합니다. 여기 지금 나가는 화면을 보시면 환경부 홈페이지에 환경정책 안에 물환경관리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낚시금지 제한구역 지정 현황이 올라와 있고요. 2023년 12월 기준이 가장 최신 버전입니다. 전국에 총 148개 호소인데요. 좀 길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낚시 금지 제한구역 지정 현황 2023년 12월 기준. 대구 7군데네요. 수성못, 도원지, 옥연지, 금봉지, 용흥지, 군위댐, 창평호. 울산은 서남호, 대암댐, 사연댐, 태화호 4군데고요. 경기도 보겠습니다. 반호로, 갈치호, 대항호, 윤중호, 서연호, 낙생호. 성남에 있는 낙생호고요. 또 용인에 있는 낙생호, 기흥호, 공릉호, 애룡호, 마장호, 금파호, 초리호, 봉암호, 평택에 있는 남양호, 화성남양호, 보통리호, 사마리 농수로, 문호리 농수로, 대벽저수지, 백운호수, 오전호, 왕송호수, 일황호, 일월호, 원천호, 서호호, 신대호, 고모호, 설황호, 기산호, 산정호, 물왕호수, 이렇게 33곳입니다. 강원권 보겠습니다. 경포호, 영랑호, 학호, 송지호, 광포호, 천진호, 봉포호, 매호 8군데고요.
충북 보겠습니다. 명암호, 연제호, 오창호, 호암호, 미암소류지, 가장골, 정안, 내성동, 서동, 탄티, 송정, 바위골, 영수호, 영천소류지, 연탄, 송오리, 송티, 뇌실, 백암, 원남호, 증평원남호, 음성원남호, 삼기호, 신항호, 백마호, 금정호 25군데고요. 오창호, 업성호, 보령호, 마산호, 잠흥호, 탑정호, 왕암호, 입암호, 동부호, 종천수원지, 천창호, 칠갑호, 옥계호, 신가호 이상 충남 14군데고요. 전북 보겠습니다. 기지제, 인교제, 백석제, 오송제, 지시제, 만내제, 서은제, 군산호수, 은파호수, 당하호, 왕궁호, 금마호, 도순호, 옥정호, 임실에 있는 옥정호, 정읍에 있는 옥정호, 서남호, 상관호, 용암댐, 동산호, 운곡호, 독림호, 원당호, 상암호, 신운천 이렇게 전북에 24군데. 전남권 동천, 수어호, 해평호, 기타 신안군 13개 읍면 내수면 그 붙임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전남권이고요. 경북 보문호, 순왕, 부항호, 순흥호, 금계호, 성곡호, 영주호, 보현호, 풍락지, 우로지, 적계지, 대풍지, 신지, 반곡지, 성덕댐, 호천읍, 동명지, 연호지. 경북 17개 군데고요. 경남에 주남호, 동판호, 산남호, 구천호, 소동호, 노단이호, 대가호 이렇게 6군데고요. 낚시 제한구역이 있습니다. 경기도에는 발랑지, 마지지가 있고 충남에는 청천지, 탑정호, 서부지, 종천지, 예당지 이렇게 5군데가 있습니다.
환경부의 이 리스트가 2023년 6월 19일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아마 현재 이 기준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낚시 금지 구역이 이렇게 많다니 참 개탄스럽습니다. 내 나라 대한민국에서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이렇게 제한되고 있다니. 추억이 담긴 기흥호, 제 고향에 있는 신갈저수지입니다. 처음 릴낚시를 던졌던 백운호수, 청계저수지라고도 하죠. 또 시흥에 있는 물왕호수, 너무 많은데요. 제가 죽기 전에 그곳에서 다시 낚시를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얼만큼 제한하고 있는지, 우리는 뭘 지켜야 하는지 여러분 제대로 알고 계십니까? 우리 낚시인들 정보가 너무 없고 낚시하러 갔다가 여기 낚금이래 하면 대를 접고 또 옮기고 또 옮겼다가 금지라고 하면 또 옮기고 답답해서 지낚세가 이번에 한번 찾아봤습니다. 물환경보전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환경부에 시행령, 시행규칙이 고지되어 있고 누구나 열람할 수 있습니다. 이 안에 낚시 금지에 대한 조항이 있고 그 부분을 지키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그 부분을 발췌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물환경보전법 제2장 공공수역의 물환경보전 내 제1절 제20조 제20조 낚시행위의 제한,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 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은 하천, 하천법 제7조 제2항 및 3항에 따른 국가하천 및 지방하천은 제외한다. 호소의 이용 목적 및 수질 상황 등을 고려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낚시 금지 구역 또는 낚시 제한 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이 경우 수면관리자와 협의하여야 한다. 제1항에 따른 낚시 제한 구역에서 낚시 행위를 하려는 사람은 낚시의 방법, 시기 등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사항을 준수하여야 한다. 이 경우 환경부 장관이 환경부령을 정할 때에는 해양수산부 장관과 협의하여야 한다. 3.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은 제1항에 따른 낚시 제한구역 및 그 주변 지역의 오염 방지를 위한 쓰레기 수거 등의 비용에 충당하기 위하여 낚시 제한구역에서 낚시 행위를 하려는 사람으로부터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수수료를 징수할 수 있다.
전문 개정 2013년 7월 30. 먼저 물환경보전법 제2장 공공수익의 물안전보전 내 제1절 제27조 27조 낚시금지구역 또는 낚시제한구역의 지정 등 시장, 군수, 구청장은 낚시금지구역 또는 낚시제한구역을 지정하려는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고려하여야 한다. 1. 용수의 목적. 2. 오염원 현황. 3. 수질오염도. 4. 낚시터 인근에서의 쓰레기 발생 현황 및 처리 여건. 5. 연도별 낚시 인구의 현황. 6. 서식 어류의 종류 및 양 등 수중 생태계의 현황. 2. 시장, 군수, 구청장은 법 제20조 1항에 따라 낚시금지구역 또는 낚시 제한구역을 지정할 때에는 지체 없이 다음 각 호의 사항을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공보에 공고한 후 일반인이 열람할 수 있도록 도면 등을 갖추어 두고 공고한 내용을 알리는 안내판을 낚시금지구역이나 낚시제한구역에 설치하여야 한다. 1. 낚시금지구역 또는 낚시제한구역의 명칭 및 위치. 2. 법 제20조 2항에 따른 낚시의 방법, 시기 등 제한사항, 낚시 제한구역에만 공고한다. 3. 법 제82조 제2항 제1호 또는 같은 조 제3항 제2호에 따른 낚시 금지 또는 낚시 제한을 위반한 자에 대한 과태료. 4. 법 제20조 제3항에 따른 쓰레기 수거 등의 비용에 충당하기 위한 수수료의 부과 방법, 납부 방법 및 납부 장소. 5. 낚시 제한구역에서 발생하는 쓰레기 등의 처리 방법. 6. 그 밖에 낚시의 금지 또는 제한에 관해 필요한 사항. 3. 제3항에 따른 안내판의 규격 및 내용은 환경부령으로 정한다. 제30조 낚시 제한구역에서의 제한사항 법 제20조 제2항 전단에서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사항이란 다음 각 호의 사항을 말한다. 1. 낚시 방법에 관한 다음 각 목의 행위. 가. 낚싯바늘에 끼워서 사용하지 아니하고 물고기를 유인하기 위하여 떡밥, 어분 등을 던지는 행위. <laughs> 어선을 이용한 낚시 행위 등 낚시관리 및 육성법에 따른 낚시 어선업을 영위하는 행위, 내수면 어업령 시행령. 제14호 제1항 제1호에 따른 외줄 낚시는 제외한다.
다, 한 명당 4대 이상의 낚싯대를 사용하는 행위. 라, 한 개의 낚싯대에 5개 이상의 낚싯바늘을 떡밥과 뭉쳐서 미끼로 던지는 행위. 마, 쓰레기를 버리거나 취사행위를 하거나 화장실이 아닌 곳에서 대소변을 보는 등 수질오염을 일으킬 우려가 있는 행위. 바, 고기를 잡기 위하여 폭발물, 배터리, 어망 등을 이용하는 행위. 제6조, 제9조 또는 제11조에 따라 면허 또는 허가를 받거나 신고를 하고 어망을 사용한 경우는 제외한다. 2. 내수면어업법 시행령 제17조에 따른 내수면 수산자원의 포획 금지 행위. 3. 낚시로 인한 수질오염을 예방하기 위하여 그 밖에 시, 군, 자치구의 조례로 정하는 행위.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은 제30조 낚시 제한구역에 있어서의 제한사항이라고 보는데요. 법 제20조 2항의 전단에서 환경불용으로 정한 사항, 이 30조에 정리가 되어 있는 이 해당 부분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게 안 지켜져서 낚시인들이 욕을 먹고 낚시 금지를 시키고 하는 것이 아닐까요? 이 낚시 제한구역에서 제한사항을 위반하지 않으면 낚시를 할 수 있는 건지 그건 정확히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이 제한사항 반드시 지켜야 되겠죠. 다 차치하고 마항목 무조건 지켜야 합니다. 이 제한사항을 위반하지 않으면 낚시 제한구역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하긴 합니다. 이건 좀 더 알아봐야겠습니다. 여러분, 낚시 금지 구역 정리해드렸는데 여기서 하지 말라는 거 알아봤습니다. 알아야 지키고 우리가 위반하지 않았으면 위반하지 않았다고 주장합시다. 그리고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맙시다. 그렇게 지켜야 합니다. 그래야 낚시 금지가 확산되지 않습니다. 매공 이코노미 2025년 신년호에 편집자 레터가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제목이 초고령 사회에서 살아남는 법입니다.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죠. 또 읽어보겠습니다. 지난해 12월 23일 대한민국이 드디어 초고령 사회가 됐습니다. 2004년 초고령 사회에 먼저 들어간 일본에서 배울 만한 내용을 적극 흡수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초고령 사회에서 잘 살아남기 위해 정부와 기업이 할 일도 있는 동시에 개인도 이런저런 준비를 해야겠죠.
최근 초고령 사회 일본 은퇴자가 사는 법 책을 펴낸 김웅철 은퇴 전문 칼럼니스트는 은퇴 후 성공적인 시니어 생활을 살기 위해 필요한 5계명을 제시합니다. 1. 금전 감각을 버려라. 2. 명함 버리고 계급장 떼라. 3. 지연이나 혈연 말고 제3의 인간관계를 맺어라. 4. 은퇴 후 10만 시간을 헤쳐나가는 힘, 고독력을 키워라. 5. 자기만의 건강법을 찾아라. 저도 만 65세가 넘었고 우리는 이 초고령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낚시인에게 낚시란 정말 중요한 존재죠. 올라오는 찌를 보며 쾌감을 느끼고 엔돌핀이 샘솟고 또 고민이 있을 때 찌를 보며 많은 생각을 정리하기도 하고 고독력을 키우기 위해 정말 낚시만 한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낚시를 하며 만나는 새로운 인연들, 고마운 사람들, 좋은 정보를 귀담아 듣고요. 성공적인 시니어 생활을 위한 2, 3, 4, 5 계명이 다 낚시에 해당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낚시가 가만히 앉아 있다고요? 구기 종목에 비할 수는 없지만 세팅하고 부지런히 움직이고 부력을 계산하고 그때그때 날씨나 환경에 따라 채비도 바꾸면서 여러모로 몸도 두뇌도 많이 쓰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을 낚시와 함께 한다면 참 낭만적이고 풍성하지 않을까요? 저는 죽을 때까지 낚시할 겁니다. 제 고독력을 낚시와 함께 키울 겁니다. 그러므로 저는 하지 말라는 거 안 할 거고요. 반드시 지켜서 낚시할 권리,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반드시 누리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자료는 지낚세 카페에 올려놓겠습니다. 우리 낚시인들 신사적인 방법으로 똑똑하게 낚시를 합시다. 감사합니다. 낚세!